잠깐, 넌 루더렉이로군.
잠깐만. 쉿.
이곳에 병사들을 소집한 것이 너인가? 네가 명령을 내렸나?
시끄럽군.
지금 뭐라고?
시끄럽다고 했다. 넌 이제 총사령관이 아니니 그 거만한 입 좀 다무시지.
뭐라?
난 예전부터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. 쓸데없이 생각이 너무 많았거든. 기사에게 있어 호기심이란 쓸모없는 거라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도 말이지. 그 어리석은 호기심이 결국 널 지금의 결과로 이끈 것이다.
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군. 법황청의 명인가? 지금이라면 용서해주겠다. 당장 물러가라. 이 이상의 월권 행위는 봐주지 않을 것이다.
넌 쓸데없이 너무 호기심이 많았어. 그러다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만 거다.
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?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라니. 네가 감히 총사령관인 나의 명령도 없이 멋대로 군사를 소집한 것인가? 당장 철수하도록 해라!
넌 그럴 자격이 없어! 법황청은 너를 이단자라 판단했다. 그런 이유로 카단, 너의 직위는 모두 박탈당했으며 나 루더렉이 그 직위를 대신한다. 그리고 나 루더렉이 내리는 명령은 바로 이것이다. 모두 장전하라!
드윈, 어째서 네가... 드윈!
뭐 하고 있나? 빨리 장전해, 빨리!
저게 뭐지?
뭐야, 내 놈은 누구냐? 캐리오마샤쿠 나이샤세크 리타베르 우모 오로수고 베가!
이런 제게 뭐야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뭐들 하고 있나? 찾아! 찾아오란 말이야!